주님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레위 자손을 가족별, 가문별로 등록시켜라. 그들 가운데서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남자는 모두 등록시켜라. 모세는 주님의 명을 따라 지시받은 대로 그들을 등록시켰다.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이다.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가문별로는 립니와 시므이다. 고핫의 아들들은 가문별로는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다. 므라리의 아들들은 가문별로는 마흘리와 무시이다. 레위의 가족들은 가문별로 들어보면 다음과 같다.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자손과 시므이 자손 가족이 나왔다. 이들이 게르손 자손의 가족들이다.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남자를 등록시키니 모두 칠천오백 명이었다. 게르손 자손의 가족들은 성막 뒤 서쪽에 진을 치게 되어 있었다. 게르손 자손 가문의 원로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이다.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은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어귀에 치는 휘장과 뜰의 휘장과 성막과 그 가운데 제단을 둘러싼 뜰의 어귀에 치는 휘장과 이 모든 것에 쓰는 여러 가지 줄들을 보살피는 것이다. 고핫에게서는 아므람 자손 가족과 이스할 자손 가족과 헤브론 자손 가족과 웃시엘 자손 가족이 나왔다. 이들이 고핫 자손의 가족들이다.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남자의 수는 모두 팔천육백 명이다. 이들은 성소 일을 맡았다. 고핫 자손의 가족들은 성막의 남쪽에 진을 치게 되어 있었다. 고핫 가문 가족의 원로는 웃시엘의 아들 엘리사반이다. 그들의 임무는 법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제산 드릴 때에 쓰는 거룩한 도구들과 휘장과 이것들에 관련된 모든 예식을 보살피는 것이다. 레위 사람의 최고 원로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고 그는 성소의 일을 맡은 이들을 감독하는 책임을 맡았다. 므라리에게서는 마흘리 자손 가족과 무시 자손 가족이 나왔다. 이들이 므라리의 가족들이다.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남자를 등록시키니 모두 육천이백 명이다. 므라리 자손 가문의 원로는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이다. 그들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치게 되어 있었다. 므라리 자손에게 부여된 임무는 성막의 널빤지들과 가로다지들과 기둥들과 밑받침들과 거기에 딸린 모든 기구와 이것들에 관련된 모든 예식을 보살피는 것이다. 이 밖에도 뜰 둘레에 세우는 기둥들과 밑받침들과 말뚝들과 여러 가지 줄들을 보살피는 일이 있다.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은 성막 앞, 곧 회막 정면, 해 뜨는 동쪽에 진을 치게 되어 있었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대신하여 성소에서 직무를 맡은 이들이다. 여느 사람이 가까이 갔다가는 죽었다. 등록된 모든 레위 사람, 곧 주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모세와 아론이 가족별로 등록시킨 사람들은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남자들인데 모두 이만 이천 명이었다. 아멘.
일월 사일 수요일 오늘의 매일 성경 본문 말씀은 민수기 삼 장 십사 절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 지파에 따라 그들의 인구를 계수하고 또 그들의 광야 생활을 담고 있는 이런 구약의 말씀을 오늘날 우리가 왜 묵상해야 하는가, 그것이 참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마냥 이 구약의 말씀들이 어렵게만 멀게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민수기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과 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이 맞게 되는 그 결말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우리의 삶에, 우리 신앙의 교훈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늘 본문에 살펴보고 있는 레위 자손들의 인구조사는 다른 지파들의 인구조사와 다르게 진행되어지는데요. 다른 지파들의 인구조사를 할 때에는 스무 살이 넘은 남자를 기준으로 인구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전쟁이 났을 때 싸울 수 있는 그러한 인구의 숫자를 센 것입니다. 그러나 레위 지파의 인구를 조사하는 것을 보게 되면 태어난 지 일 개월이 지난 남자들을 모두 다 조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들을 특별하게 구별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들을 어떻게 구별하셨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출애굽 때에 이집트의 마지막 재앙으로 내린 장자의 죽음의 재앙에서 구원받은 죽음을 면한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들을 레위 지파로 대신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죽었어야 할 장자들을 그들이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름으로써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해 주셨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호해 주신 대신에 레위 자손들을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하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레위 자손의 가족별로 그들의 숫자와 또 그들이 맡은 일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각 가족들이 맡은 일들이 제각각입니다. 어떤 가족들은 성막의 장막, 또 그 덮개와 또 그 휘장들을 다루는 일을 맡게 되고, 또 어떤 가족들은 지성소 안에 있는 법궤와 거룩한 여러 가지 기물들을 다루는 일을 맡게 됩니다. 또 어떤 가족들은 여러 가지 널빤지, 기둥, 뭐 이러한 것들을 다루는 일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가족들마다 여러 가지 일을 나누어서 맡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은 제사장으로서 가장 중요한 모든 예식에 관련된 일들을 맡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모세와 아론과 아들들이 맡은 일이 가장 돋보이는 일이고 가장 중요한 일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재능이나 그들의 능력을 따라 일을 나누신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저 각 가정마다 그들의 출생에 따라서 그들이 맡은 일들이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더욱더 중요한 일을 맡았다라고 해서 자신이 더욱더 큰 권력을 가진 것처럼 행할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중요한 일을 맡았으면 그 맡은 만큼 더욱더 무거운 책임감과 더욱더 철저한 순종이 요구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잘못 다룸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린 재앙을 생각해보면 그들이 가진 책임감이 얼마나 컸을지, 또 그들이 얼마나 철저하게 순종을 했을지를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모습이나 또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맡은 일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욱더 높은 자리에 오르면 오를수록 교만해지고 또 그것을 자신의 권력으로 삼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도 전도사가 목사 안수를 받거나 성도가 어떠한 직분을 받게 되면 그가 가진 목사라는 타이틀, 또 여러 가지 직분의 타이틀을 자신의 권력인 것처럼 그것을 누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직분을 받았으면 또 안수를 받았으면 그만큼 더욱더 큰 책임감을 느끼고 더욱더 겸손하게 자신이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며 섬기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누가 더 중요한 일을 맡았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가 얼마나 더 순종하는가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일을 맡겨주시든지 그 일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을 몇 차례 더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에게 개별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각자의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